우리 아이랑 대화를 잘하고 싶은데 혹시 대화가 길게 안 이어지나요? 아이와 어떻게 대화하면 좋을지 모르겠어. 내가 하는 말을 아이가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이런 고민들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대화의 중요성과 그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이점들, 그리고 대화를 통해 어떻게 아이의 성장을 도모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로 대화의 중요성입니다. 예전에 유행했던 노래인데 혹시 대화가 필요해 아시나요? 대화가 필요해 이런 노래인데, 자, 이거 알면 저랑 같은 세대거든요. 대화는 단순한 정보의 교환을 넘어 상대방의 세계를 이해하고 자신의 세계를 나누는 더 깊고 넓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와의 대화는 아이의 마음과 생각을 이해하는 중요한 통로입니다. 통로가 막혀 있으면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없죠. 아이의 감정, 생각, 그 다음에 상상력, 심지어는 가치관까지도 대화를 통해 엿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아이의 세계를 알아가는, 그리고 아이를 이해하는 가장 직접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또한 대화는 우리가 아이에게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전달하는 가장 좋은 도구입니다. 아이에게 어떤 일이 기쁨인지, 슬픔인지, 두려움인지를 알려주는 것, 그리고 그런 감정을 어떻게 표현하고 관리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는 것, 이 모든 것이 대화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대화를 통해 아이는 우리의 감정과 생각을 이해하고 배우게 됩니다. 아이와 어떻게 대화를 나눠야 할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바로 아이의 시각에서 대화를 나누는 것이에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부모의 시각이 아니에요. 아이의 시각이요. 이거 그냥 말 그대로 아이의 이야기, 그것에 진심으로 귀를 기울이는 것, 아이의 의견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그리고 아이가 느끼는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을 의미해요. 이게 쉽지 않다는 거 저도 잘 알거든요. 우리는 아이보다 더 많은 경험과 지식을 가지고 있어요. 가끔은 아이의 이야기를 너무 쉽게 생각하거나 아이의 의견을 너무 경시하는 그런 경우가 있죠. 하지만 아이와의 대화에서는 이런 태도를 버려야 해요. 아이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를 기울이고 아이의 의견을 존중하고 아이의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해요.
대화를 통해 아이의 성장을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바로 대화를 통한 지도라는 방법이에요. 이 말은 대화를 통해 아이에게 새로운 지식을 전달하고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가르쳐주고 다른 사람을 어떻게 배려해야 하는지 이해해야 하는지 알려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대화 방식은 아이의 사고력이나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감정 지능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되거든요. 예를 들어 아이가 어떤 문제에 직면했을 때 아이를 통해 아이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내도록 도와줄 수 있어요. 이런 과정을 통해 아이는 문제 해결력을 키울 수 있답니다. 또한 대화를 통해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방법을 아이에게 알려줄 수 있어요. 이런 과정을 통해 아이는 감정 지능을 키울 수 있답니다. 그래서 기억해야 하는 건 대화는 단순히 정보를 주고받는 도구가 아니라 아이의 성장을 도와주는 중요한 도구라는 거예요. 오늘은 대화의 중요성, 그리고 대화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이점, 아이의 성장을 도와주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아이와의 대화를 통해 아이의 성장을 이끌어내는 것, 바로 이것이 대화의 힘입니다. 부모님들, 아이와의 대화에 대한 고민이 조금이라도 해소되셨길 바라면서 오늘도 힘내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 아이와 진심으로 대화하는 시간을 꼭 가져보세요. 여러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